뜨겁게 사랑을 나눴던 한 커플이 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커플 중에서 남자친구분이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. 실종 사건인 걸까요? 사진 속 두 사람의 만남은요, 이 여성분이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셨었다고 해요. 그런데 그 호프집에 손님으로 왔던 사람이 남자친구였다고 합니다. 그렇게 인연이 돼서 오빠 동생으로 친하게 지내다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까지 발전하게 됐다고 해요. 이 남자친구분은요, 잘생기고 옷도 잘 입고 무엇보다도 자상했대요. 그리고 내 사람, 그리고 주위 사람을 굉장히 잘 챙기는 좋은 남자였다고 합니다. 법학을 전공한 뒤에 한 건설회사를 다니다가 사업을 시작했다는 이 남자친구 김 씨는요, 사귄 지 6개월 정도가 됐을 무렵 이 남자친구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다고 해요. 옆에 보시는 것처럼 2,100만 원 중에서 1,300은 내가 구했고 800 정도가 남았는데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이 여자친구분은요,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곧 내 남편 될 사람이니까 남자친구의 힘듦을 모른 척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자친구는 가진 돈 전부에다가 대출받은 돈까지 총 2,200만 원 정도를 남자친구 김씨에게 건넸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돈을 꼭 갚기로 한 날이 점점 가까워 오니까 갑자기 이 남자친구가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하더니 돌연 잠수 타고 잠적해버린 거예요. 이에 여자친구는 너무 답답하잖아요. 그래서 인터넷에 이 남자친구의 실제 사진과 그리고 사연을 올렸습니다. 혹시 이 남성분을 아시거나 보신 분이 있다면 연락을 달라고 말이죠. 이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린 이후에 이 남자친구 김씨를 안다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들이 얘기하는 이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는 좀 충격적이었어요. 이때까지 여자친구분은요, 남자친구의 이름이 김태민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있었대요. 그런데 이렇게 막 사귀고 있을 때 나중에 남자친구가 사실은 내 이름은 김태민이 아니라 김민호야 라고 얘기를 해줬다고 합니다. 김민호, 민호. 그런데 남자친구가 잠수 타고 나서 알아보다 보니까 김민호가 아니라 또 김민호였던 거예요. 그런데 더 웃긴 거는 이 김민호도 가짜였습니다.
그러니까 실제 이름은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었대요. 그러니까 이름이 네다섯 개가 있었던 거예요. 거기에다가 이 남자친구 김씨가 법학을 전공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법학을 전공한 남자도 아니었습니다. 그렇다면 여자친구한테 자기가 건설회사를 다녔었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였을까요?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건설회사 이야기 또한 가짜였습니다. 거짓말이었어요. 이 남자친구 김씨가요, 이제 여자친구한테 돈을 빌렸잖아요. 그리고 나서 그 돈을 꼭 갚겠다고, 내가 작은 형한테 돈을 빌려서 꼭 갚겠다고 갚을 의지를 굉장히 많이 보여줬었다고 해요. 내가 막노동을 해서라도 우리 자기 돈은 내가 꼭 갚을게. 너무 고마워. 아무래도 이 여자친구분은 남자친구 김씨가 돈을 갚으려고 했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지니까 잠적을 한 것 같다라고 믿고 계셨어요. 돈을 갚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약속 진심인 걸까요? 이 여자친구분은요, 바로 남자친구 김씨를 사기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. 잠적한 남자친구를 우선 찾아야 되니까. 고소한 후에 경찰 조사를 시작해서 보니까 이 남자친구 전과까지 있는 사람이었어요. 그것도 여러 개. 그리고 이 남자친구는요, 여자친구한테 우리 엄마가 사기로 고소를 당해서 큰 빚을 지게 됐어. 내 위로 큰형이 있는데 큰형이 죽으면서 그 빚이 나하고 엄마 앞으로 다 넘어와 버렸어. 그래서 나도 피해자인데 이 일 때문에 돈이 조금 필요해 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해요. 그런데 경찰 조사 결과 이 말 또한 거짓말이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 아무래도 처음부터 여자친구한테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인 것 같다고 소설을 쓴 거죠. 이 여자친구분은요, 본인이 모은 돈에다가 거기에다 대출받은 돈까지 총 2천만 원이 넘는 돈을 모두 이 남자친구한테 대포통장으로 보냈었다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. 대포통장. 당시 남자친구는요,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내가 사정이 있어서 금전 거래를 할 수가 없어. 이건 아는 동생 통장인데 여기로 돈 좀 넣어줘. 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자친구분은요, 아무 의심 없이 그 아는 동생 통장으로 돈을 넣었는데 이제 그게 대포 통장이었던 거죠.
여자친구분은요, 와, 내가 TV 속에서만 봤었던 이런 사기를 내가 당할지는 꿈에도 몰랐었습니다. 내가 그 사기의 주인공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만큼 믿고 계셨던 거죠. 설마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겠나. 이 남자친구 김 씨는요, 부산이 고향이라고 해요. 이 여자친구가 인터넷에 남자친구의 사진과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연락처를 남겼단 말이에요. 그 글을 보고요, 부산의 많은 사람들이 남자친구 김 씨를 알고 있다라고 연락이 왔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은 부산의 한 주점에서 일하고 있는 박 씨라는 사람이었어요. 이 박 씨라는 분은요, 남자친구 김 씨를 이렇게 알고 계셨습니다. 호남형 얼굴에 우리 술집에서 돈 많이 쓰는 남자. 그 사람이 김 씨였다. 이 남자친구는요, 술집에 와가지고 항상 최고급 술, 한 병에 110만 원 정도 하는 술을 여러 병 시켜가지고 마시곤 했대요. 그리고는 술집에서 보이는 사람들한테 막 팁을 뿌리면서 하룻밤 술값으로 몇 천만 원씩 쓰는 통 큰 손님이었다고 합니다. 이 여자친구를 만나기 2년 전 이 남자친구 김 씨는요, 유흥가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대요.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이 여자친구를 만날 때는요, 한 번도 비싼 데 가서 밥을 먹은 적이 없대요. 기사식당 같은 곳에서 밥을 항상 먹었다고 하고요. 밥은 절대 남기지 않았었대요. 돈 씀씀이가 남달랐었던 이 남자친구 김 씨를 기억하는 사람은 또 있었습니다. 이분이 얘기하는 남자친구의 모습 또한요, 그냥 술 먹다가 우리 일본 갈까? 아, 그래 가자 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일본 가요. 그래서 한 5, 6일 있다 오는 거예요. 근데 그 5, 6일 동안 3, 4천만 원을 쓰고 오고 재벌 빰치게 이제 돈을 뿌리고 다녔던 남자친구 김씨. 이 김씨는요, 밤의 황제로 군림했었대요. 유흥가의 밤의 황제. 오면 막 돈 뿌리니까. 그리고 실제로 잠깐 만났었던 여자한테 막 옷가게도 차려주고 막 그랬대요. 그래서 돈을 막 뿌리고 다닌 거죠. 그런데 이 지인들 또한 정말 이 남자친구가 어디에 사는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없었어요. 재벌처럼 놀고 다닐 만큼 그 많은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돈이 많았던 이 남자친구를 따랐던 사람들은 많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더 웃긴 게요. 자기를 따랐던 이 많은 사람들 일부한테 나 돈 많은 거 알지? 나한테 투자하면 내가 그 돈 2배로 불려줄게 라고 얘기하면서 지인들한테 투자를 받았었대요. 그리고 그 돈 가지고 또 튀었대요.
그러니까 이 여자친구를 만나기 전에 이미 부산에서 또 한 번 사기를 친 전과가 있었던 거예요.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 여자친구분처럼 다른 여자들한테도 어렵다고 돈 좀 빌려달라고 하고 토끼는 이런 경우도 다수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것도 웃긴 게요. 수법이 비슷한 거예요. 이 피해자 여자친구분한테는 내년 5월에 신부를 내가 만들어줄게. 우리 내년 5월에 결혼하자. 내년 5월에 신부를 만들어주겠다고 그랬었대요. 그런데 다른 여자분한테는요. 가을에 신부를 만들어주겠다고. 우리 가을에 결혼하자고 그랬었다고 합니다. 그 수법이 계속 똑같은 거예요. 다른 사람한테 아, 겨울에 신부를 만들어주겠다고. 겨울에 결혼하자고 그러고. 거기에다가 다른 피해 여성분한테는요. 어차피 우리 곧 결혼할 건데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니네 부모님이 사시는 집 팔아가지고 나한테 그 돈 주면 내가 그 돈 2배로 불려줄게. 니네 부모님이 사시는 집 팔아서 그 돈 나한테 투자해 라고 했었다고 해요. 그런데 당시에 그 여자친구분이 좀 그렇잖아요. 우리 부모님 사는 집을 팔아갖고 투자하라고 하니까. 그래서 뭐 싫다라고 하던가 이제 뭔가 이제 좀 거부 표시를 했대요. 그러니까 이 김 씨가요. 여자친구분 사촌한테 똑같이 내가 돈 불려주겠다고 투자금 총 3천만 원 정도를 받은 뒤에 또 토꼈다고 합니다. 여자친구가 싫다고 하니까 그 여자친구 사촌한테 또 사기친 거예요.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 남자친구 김 씨는요. 오래전부터 뭐 술집에서 술값 안 내고 도망가거나 아니면 한 밤에 600만 원 정도 하는 최고급 호텔에서 자고 도망가는 거예요. 돈 안 내고. 이 남자친구 김 씨가 내지 않은 술값, 그리고 특급 호텔 숙박비, 그리고 부동산 투자 명목으로 받아 챙긴 총 금액은 6천만 원 정도. 거기에다가 이 여자친구분이 건넸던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돈까지 플러스하면 그 피해 금액이 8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. 경찰에서도요, 적극적으로 이 남자를 잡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그런데 이 남자의 주민등록도 이미 다 말소 상태였고요. 그리고 거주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사가 조금 더딘 걸로 보였어요. 그리고 더 웃긴 게요. 여러분, 여자친구한테 분명히 아까 엄마가 사기를 당했고 큰형이 죽으면서 그 빚이 엄마와 나한테 다 옮겨왔다. 힘들다. 돈이 필요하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. 그리고 여자친구분한테 나는 3남 1녀 중 막내라고 얘기를 했었대요.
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여자친구분한테 이 김 씨가 보낸 메시지를 보시면 누나, 형, 형수, 엄마, 뭐 다 나와요. 형, 작은 형수, 이렇게 가족들이 나옵니다. 그런데 이것도 알고 보니까요, 이 남자는 가족이 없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말 또한 다 거짓말이었던 거예요. 경찰이 파악한 바로는 이 남자친구 김 씨는 외동아들이라고 합니다. 외동아들. 자신의 형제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 여자친구의 돈을 갚겠다, 꼭 갚을게 라고 얘기했었던 이 약속 또한 거짓말. 애초부터 갚을 생각은 없었던 거예요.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요, 까도 까도 계속 나와요. 이 남자친구 김씨, 처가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됐습니다. 본처가 있는 거예요. 즉, 결혼한 적이 있는 남자였습니다. 까도 까도 계속 나오죠. 이 남자친구 김씨가요, 어느 날 여자친구분과 인연이 되기 전에 이제 부산에서 지인을 한번 만났었대요. 이 김씨가. 그래서 이 지인한테 소주를 먹자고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지인 입장에서는 원래 이 형은 늘 룸을 가서 이제 약간 비싼 술만 먹는 사람인데 갑자기 소주를 먹자고 하니까 좀 의아해했다고 해요. 갑자기 왜 소주지? 그런데 그때 우연히 본 이 남자친구 김씨의 지갑 안에는요, 몇만 원밖에 없었대요. 이 지인이 이렇게 슬쩍 보니까 몇만 원밖에 안 들어있었다고 합니다. 사기친 돈으로 호화롭게 생활했던 이 남자친구는요, 돈이 바닥나자 부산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서울로 올라왔고요. 그리고 이 여자친구분을 만나서 또 다른 사기 행각을 펼친 걸로 보였어요. 거기다 더 대박인 게요, 이 여자친구분이랑 사귀면서도요, 이 남자친구는 대구에서 부동산 재개발 사업을 한다면서 지방에 많이 머물러 있었대요. 그래서 여자친구랑은 서울에 올라올 때 가끔씩 데이트를 즐겼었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것도 경찰 조사를 시작하면서 알고 보니까 이제 부동산 재개발 사업한다고 대구에 있었는데 부동산 재개발 사업이 아니라 여자친구랑 사귀면서도 호스트바를 다니면서 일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이 남성이 잡혔는지, 그리고 잡혔다면은 처벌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제가 계속 이제 후 상황에 대해서 검색을 계속했는데 찾지를 못했어요. 안 나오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이 사람이 잡힌 상황이어가지고 더 이상 피해자가 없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사기를 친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